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증시가 상당히 부진한 상황에서도 대한민국 반도체 기업들은 꽤나 견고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격인 삼성전자의 주가도 어느새 박스권 상단에 위치해 있는데요. 자, 그럼 삼성전자의 주가가 실적 때문에 오른 것이냐, 그러니까 실적이 굉장히 좋아서 오른 것이냐면은 누구나 알고 있죠. 네, 아닙니다. 실적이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내년부터 기대감이 낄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꽤나 좋은 것이죠. 물론 뭐 누구나 말하는 뭐 디램 업황이 좋아질 것이다, 낸드가 바닥을 찍었다, 뭐 이런 식의 의견이 있는 것은 맞지만, 사실 그런 것보다 삼성전자를 보는 데 있어서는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그리고 삼성전자의 엑시노스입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이제 차세대 에이피, 그러니까 차세대 이제 시스템 칩으로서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발표를 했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서는 삼성전자의 칩이, 자체 칩에 들어간 제품이 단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이제 퀄컴의 이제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사 모델에서는 삼성전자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이제 출품될 것이라고 이제 밝혀지고 있고요. 쉽게 말해서 애플이 이제 본인들만의 엠 원 칩, 엠 투 칩, 엠 쓰리 칩을 사용하는 것처럼 삼성전자도 엑시노스 시스템 칩을 이제부터는 사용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겁니다. 사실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 원동력은 삼성전자의 후, 삼성전자의 후공정, 어, 후공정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삼성전자가 이제 티에스엠씨의 파운드리가 이제 많이 밀렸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패키징 기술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로 인해서 사실 티에스엠씨가 에프오, 더블유피라는 그런 더블유엘피라는 이런 기술을 사용했었는데, 이제 삼성전자는 한 단계 더 나가서 피엘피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밝혔던 것이고, 이게 피엘피를 사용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기술적인 그런 장벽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에프오더블유피에 밀릴 수밖에 없게 됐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에프오피엘피 같은 경우는 제가 삼성전기 혹은 대덕전자를 분석해 드릴 때 항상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 에프오피엘피 같은 경우는 에프오더블유피, 어, 더블유엘피에 비해서 이제 패키징 기술이, 어, 모양이 좀 다르죠. 모양이 어떻게 다르냐? 자, 삼성전자가 하고자 했던 피엘피 같은 경우는 네모네요, 네모네. 그리고 티에스엠씨에서 하고자 하고 있는 후공정 패키지는 그 동그랗습니다. 근데 반도체를 이렇게 넣다 보면은 사실 이렇게 네모난 구석에, 어, 네모난 이제 기판 위에다가 패키징을 하-, 할 때는 이제 벌어지는 공간이 별로 없겠죠. 거의 벌어지는 공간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동그란 공간을 하다 보니까 이제 벌어지는 공간이 상당히 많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그리고 가성비라던가 혹은 효율성 이런 것들을 삼성전자는 이제 티에스엠씨의 그런 뒷공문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세계를 개척하겠다, 이렇게 해서 에프오, 어, 피엘피를 이제 그러니까 사각형으로 사각 패키징을 하는 에프오피엘피를 이제 도입을 한, 거, 한 거였었는데, 일단은 기존에 이제 웨이퍼 공정 장비를 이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패키징은 전부 다 동그란 그런 패키징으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장비를 이용할 수 없다는 것이 굉장히 큰 타격이었습니다. 지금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어, 빠르게 앞으로 나아가지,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어, 미국의 기술 제재로 인해서 이제 최첨단의 장비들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겠죠. 똑같은 거예요. 삼성전자도 기존의 웨이퍼 공정 장비를 이용할 수 없게 되다 보니까 아무리 효율성이 뛰어나고 원가 경쟁력이 뛰어나도 결국 그 효, 어, 기술의 그런 장벽을 이제 뚫지를 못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장비를 새로 개발해야 되고, 이로 인해서 시간이 굉장히 걸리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 에프오피엘피에서 다시금 에프오더블유엘피로 전환할 것이다. 어, 이렇게 좀 밝혀지고 있고, 이를 통해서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드디어 내년부터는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신규 에이피, 엑시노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칩이라던가 혹은 지피유 혹은 씨피유 이런 쪽에 이제 대형품으로서 이제 쓸 수 있도록 이제, 어, 시스템 칩을 만들겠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는 결국에는 뭐 에이엠디와의 그런 협력도 이제 충분히 좀 기대해 볼 만한 부분도 있고요. 참고로 에이엠디와의 협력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는 삼성전자에 이제 칩을 맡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결국 이쪽에 대해서는 어, 대항마로, 어, 에프오더블유엘피의 대항마로 에프오피엘피를 내세웠지만, 어, 에프오 이제 더블유엘피로 다시금 전환이 되면서 엑시노스 쪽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는 것은 분명히 지금까지 피해를 많이 봤었다가 다시금 수혜를 보는 쪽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 에프오피엘피, 에프오피엘피를 하겠다 해서 수혜를 받던 기업이 사실상 수혜가 없다 보니까 주가가 폭락했고요. 그런데 여기서 에프오피엘피에서 다시 에프오더블유엘피로 돌아오다 보니까 다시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핵심 기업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참고로, 어, 삼성전자는 에프오피엘피를 했을 때에도 더블유엘피도 같이 했었어요. 더블유엘피로 돌아왔을 때에도 피엘피에 대한 발전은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결국에는, 어, 핵심은, 결국 핵심은 두 개 다 하는 와중에 중점을 피엘피에서 더블유엘피로 바꾼다는 것이고, 여기서 더욱더 주목할 점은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삼성전자의 자체 칩, 그러니까 엑시노스 시리즈를 이제 출품하기 위함, 어, 위함, 어, 출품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엑시노스와 관련된 기업들, 특히 이제 에프오더블유엘피와 관련된 기업들은 내년부터는 굉장히 큰 수혜로 자, 어, 자리를 잡을 수 있겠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공정에 대해서는 사실상 에프, 어, 에프오더블유엘피 혹은 이 점 오 패키징, 쓰리디 패키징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네패스 혹은 네패스 아크입니다. 지금 보시면 네패스도 이때, 이때 이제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칩, 그리고 삼성전자의, 어, 에프오피엘피에 대한 기대감이 끼면서 주가가 굉장히 빠르게 올랐어요. 대략 한 아홉 배 정도, 아홉 배 정도의 주가 상승이 있었었는데 여기서 다시금 폭락을 하면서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칠십 퍼센트가량이 빠진 거죠. 네패스아크도 마찬가지죠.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도 사실 상장 전까지만 하더라도 기대감이 굉장히 끼면서 어, 삼성전자 엑시노스라던가 삼성전자의 그런 차세대 패키징 기술에 대해서 사실상 이 에프오더블유피뿐만 아니라 에프오피엘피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할 수 있는 기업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패스 그룹밖에 없습니다. 네패스 아크가 패키징을 하고요. 네패스가 전체적인 그런 포괄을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쪽에 대한 기대감이 꼈다가 다시금 가라앉고 있는 와중에 결국 에프오더블유피로 가더라도, 그러니까 엑시노스를 다시금 어, 출품한다고 한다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역시나 네패스 그룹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 네패스보다 더, 어, 조금 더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느냐? 일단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 거의 매출의 백 퍼센트, 거의 매출의 백 퍼센트 가까이가 에프오 패키징이에요. 참고로 패키징 테스트라는 겁니다. 테스트가 이제 대부분의 매출이고, 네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더블유아이피 bumping 외에도, 더블유아이피 패키징 외에도 사실상 반도체 소모품, 뭐 반도체 제품, 반도체 부품, 심지어 이차 전지까지 이제 대-, 사업 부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특히 네패스 라웨라는 그 자회사를 통해서 에프오더블유피까지도 여전히 개발 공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뭐 네패스도 물론 수혜를 보겠지만 네패스 아크에 대해서는 특히나 더 주목할 부분이 있겠다라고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제가 봤을 때에는 내년부터 엑시노스가 출품이 된다면, 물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두산테스나, 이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단기간에 빠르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 다음 기업들을 봐야 되는 것인데, 두산테스나 에이디 테크놀로지 이 두 기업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기업이 네패스 혹은 네패스 아크라는 기업인 겁니다. 어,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에프오더블유엘피, 에프오피엘피에 대해서는, 특히 더블유엘피에 대해서는 이제 세계 일류 상품, 예, 세계 일류 상품에 이제 등록이 될 정도로 기술력의 부분에서는 사실 국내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이고요. 특히 피엘피, 더블유엘피 기술 모두 할 수 있는 국내에서 유일한 기업입니다. 특히 이제 더블유엘피뿐만 아니라 에프오더블유엘피, 에프오피엘피 같은 경우도 첨단 기술을 통해서 상용화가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기업 중 하나인 만큼 사실 엑시노스가 다시금 이제 상용화가 된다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네패스 그룹이다. 특히 그 중에서도 테스트 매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네패스 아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엑시노스를 필두로 해서 에이피 관련된 그런 사업 협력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참고로 현대차에 엑시노스가 들어가게 될 경우 그 전에 쓰였던 에이피 칩에 비해서 일단 성능이 대략 한 일 점 칠 배 정도 상, 어, 향상을 하고요. 특히 엔피유 같은 경우는 신경망 처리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피유 같은 경우도 성능이 이 점 칠 배 정도 향상이 되기 때문에 현대차 입장에서도 삼성전자와 협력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을, 어, 않을 수, 가능성이 별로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만큼 사실 삼성그룹도 자동차 반도체 쪽에서는 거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어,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맞아요. 왜냐하면 삼성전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슬라와 이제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 하드웨어 삼 점 영, 사 점 영으로 갈수록 삼성전기 쪽과 이제 밀접한 연관이, 어, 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의 엑시노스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겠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공급을 하겠다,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만큼 사실 내년부터 다시금 엑시노스가 세계의 모습을 드러낼 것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자동차에서도, 자율주행 자동차에서도 충분히 쓰일 수 있을 만큼의 경쟁력을 보유하겠다고 밝히고 있는 만큼 이쪽에 대한 기술 개발, 이쪽에 대한 투자, 이쪽에 대한 생산이, 어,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네패스 그룹, 네패스아크, 네패스 같은 경우는 충분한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느냐, 언제 시장에, 어, 그런 관심도를 받게 되느냐는 것인데, 일단 오늘 유의미한 거래량과 유의미한 추세 돌파가 있었다는 것은 좀 지켜볼 만한 부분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어, 지금부터 다시금 이제 엑시노스 쪽을 본다면, 어, 네패스 그룹도 충분히 살필 만한 그런 기업이 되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제 우리, 우리 멤버방 같은 경우도 사실 매일같이, 어, 채팅이 좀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우리 멤버 중에 한 분이 이미 점점 on-device 에이아이가 다음 키워드로 부상하는 듯하네요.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맞습니다. 덕분에 한국 반도체가 주도 업종으로 자리 잡고 있죠. 참고로 대한민국의 현재 주도 업종은 반도체입니다. 따라서 반도체에 주목하는 것이, 반도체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 전략이 될 것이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땡땡땡은 대바닥을 형성한 후 차츰차츰 오르고 있군요. 거래량도 터지면서 바닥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이 추세적으로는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땡땡땡은 최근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아직 제품을 써보지 못했네요. 어, 저는 쓰고 있는데 후기만큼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땡땡땡땡은 추세 좋습니다. 그런가요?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고, 현재 지스타 진행 중인데 땡땡땡땡이 너무 예쁜 컵을 형성 중이네요. 실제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 저항 라인에서, 이 저항 라인에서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간다면 이제 기술적 분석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겠죠. 땡땡땡땡은 바닥을 잘 잡은 듯 합니다. 그렇죠. 바닥 내에서 이제 바닥을 견고히 하면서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어요. 이런 흐름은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지켜보면서 유의미한 흐름이 나타날 때, 이럴 때 좀 관심을 갖는 것이 이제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좀 유리한 그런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더 써봐야겠지만 화장품이 갖는 한계가 있으니까요. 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사용 중인 것들 중 실시간 혈당 측정 기기는 건강관리계 혁신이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덱스컴에 투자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고, 뭐 현재는 꽤나 좋은 수익을 내고 있죠. 실제로 혈당 측정 관리, 어, 이제 실시간 혈당 측정 기기라고 하겠, 어, 하겠습니다. 혈-, 실시간 혈당 측정 기기를 사용하고 있고, 거의 뭐 혁신적이에요. 정말 혁신적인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사부님이 올려주신 영상 보면서 틈틈이 공부해보고 있습니다. 네, 땡땡땡땡도 흐름이 아주 좋네요. 그렇죠? 자, 쭉 가져가는 거라 더 이상 매수 및 매도 계획이 없습니다. 투자 중이지 않은 분들은 스스로 판단하여 투자하셔도 됩니다. 저는 땡땡땡땡은 저번에 전량 매도했기 때문에 최근에 다시 매수했습니다. 마침 올려주셨네요. 오늘 관련하여서 영상 하나 올라갈 겁니다. 에이아이 반도체의 진짜 수혜로 이유브이를 빼놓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네, 저도 땡땡땡땡은 전량 매도했다가 다시 물량 모으고 있네요. 땡땡땡땡은 이백사십일 선의 주진소돈으로 이제 작지만 쌍바닥을 형성한 거로 보면 되네요. 이런 식으로 결론 나눴었고, 그런 듯합니다. 어, 어쨌든 조선업에서 기자재 쪽이 조금 더 실적이 빨리 될 것 같아서 기자재 쪽 흐름이 괜찮은 아이들 위주로 다시 물량 모으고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기술적 분석 연습 중이라 한번 여쭤봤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음, 오늘도 어제도 그리고 내일도 뭐 우리는 지속적으로 정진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필승 멤버분들과 그렇지 않은 개인 투자자들 간의 실력 격차가 저는 이미 따라잡지 못할 정도로 벌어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런 분들과 함께 이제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서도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셔도 되고요. 혹은 제 아이디 옆에 가입 버튼 누르셔서 필승 멤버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주 관련된 이제 이슈들도 꾸준히 뜨고 있죠. 스페이스X도 이미 어, 굉장히 좀 어, 흑자 전환을 할 수 있을 만큼 어, 어느 정도의 그런 궤도에 올라선 것이고, 뒤이어서 아마존 같은 경우도 위성 인터넷 사업에서 이미 백 퍼센트 정도의 그런 작동을 성공시키고 있, 있는 만큼 내년부터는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매년 매년 수천 개 인공위성을 띄워야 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 기업들이 분명히 있어요. 특히 스페이스X처럼 모든 걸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 애플처럼 모든 것들을 이제 나눠서 이제 협력 체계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수혜가 없을래 없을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초창기 때에도 사실, 어, 수혜 기업들은 뭐 열 배, 이십 배, 오십 배 이렇게 떴었던 기업들이 꽤나 많아요. 어, 마찬가지로 우주 같은 경우도 저는 그런 기업들이 충분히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물론 그 기업에 대해서는 현재 투자하고 있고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그리고 엑시노스 에이피 칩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고, 그 중에서 가장 수혜 기업으로 꼽을 수 있는 네패스아크, 네패스에 대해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